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스크 스케줄링에 대해 완벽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운영체제가 하드디스크의 읽기와 쓰기 요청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처리하는지, 그리고 FCFS, SSTF, SCAN, LOOK 등 핵심 알고리즘의 동작 원리를 배워보겠습니다. 디스크 I/O 성능 최적화의 핵심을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다룰 내용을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스크의 기본 구조인 platter, 트랙, 섹터를 이해하고 디스크 접근 시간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알아봅니다. 그 다음 FCFS, SSTF, SCAN, SCAN, LOOK, CLOK 등 주요 스케줄링 알고리즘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각 알고리즘의 장단점과 실무 적용 방법까지 함께 다루겠습니다. 디스크 스케줄링이란 무엇일까요? 운영체제가 여러 개의 디스크 입출력 요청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요청 순서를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핵심 목표는 디스크 헤드의 이동 거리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헤드 이동이 줄어들면 탐색 시간이 감소하고 전체 시스템의 디스크 입출력 성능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것이 바로 디스크 스케줄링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하드디스크의 기본 구조를 이해해봅시다. 하드디스크는 platter, 트랙, 섹터라는 세 가지 핵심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LP 레코드판을 떠올려 보세요. 원형판 위에 동심원 형태의 트랙이 있고 각 트랙은 부채꼴 모양의 섹터로 나뉘어 있습니다. platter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원판이고 트랙은 헤드가 이동하는 경로이며 섹터가 바로 데이터가 실제로 저장되는 최소 단위입니다. platter와 표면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platter는 얇은 원형 금속판으로 자성 물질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자기장을 이용해 데이터를 기록합니다. 각 platter는 양면을 모두 사용하므로 platter가 두 장이면 표면은 4개가 됩니다. 현대 하드디스크에는 여러 장의 platter가 층층이 쌓여 있어서 대용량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제 디스크 구조를 코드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DiskStructure 클래스를 정의합니다. 생성자에서 platter 개수, 트랙 수, 섹터 수를 받습니다. 표면 수는 platter 개수의 2배입니다. TotalCapacity 메서드는 총 용량을 계산합니다. 표면 수 곱하기 트랙 수 곱하기 섹터 수, 여기에 섹터당 바이트 수를 곱합니다. 기본값은 512바이트입니다. 이렇게 디스크의 물리적 구조를 객체 지향으로 모델링할 수 있습니다. 읽기와 쓰기 헤드 그리고 디스크 arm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헤드는 platter 표면 위를 떠다니며 데이터를 읽거나 씁니다. 레코드 플레이어의 바늘과 비슷하지만 실제로 표면에 닿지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 모든 헤드가 디스크 arm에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헤드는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한 헤드가 100번 트랙에 있으면 모든 헤드가 100번 트랙에 위치하게 됩니다.
실린더라는 개념을 이해해 봅시다. 모든 platter에 같은 번호 트랙들을 묶어서 실린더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모든 50번 트랙이 하나의 실린더를 구성합니다. 왜 이 개념이 중요할까요? 실린더 단위로 데이터를 저장하면 헤드를 움직이지 않고도 여러 표면에서 연속해서 데이터를 읽을 수 있습니다. 디스크 최적화의 핵심 개념이니 꼭 기억해두세요. 이제 디스크 접근 시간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디스크 접근 시간은 세 가지 요소의 합입니다. 첫째, 탐색 시간은 헤드가 원하는 트랙으로 이동하는 시간입니다. 둘째, 회전 지연은 platter가 돌아 원하는 섹터가 헤드 아래로 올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셋째, 전송 시간은 실제 데이터를 읽어 메모리로 보내는 시간입니다. 이 중에서 탐색 시간이 전체의 약 70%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디스크 스케줄링은 탐색 시간을 줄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탐색 시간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탐색 시간은 헤드가 현재 위치에서 원하는 트랙까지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마치 도서관에서 원하는 책장까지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책장이 멀리 있으면 더 오래 걸리겠죠. 탐색 시간은 이동해야 할 트랙 수에 비례합니다. 바로 옆 트랙으로 이동하면 빠르고 디스크 끝에서 끝으로 이동하면 오래 걸립니다. 일반적인 하드디스크의 평균 탐색 시간은 8에서 12밀리초 정도입니다. 회전 지연도 살펴보겠습니다. 헤드가 원하는 트랙에 도착했더라도 원하는 섹터가 바로 헤드 아래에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platter가 회전해서 해당 섹터가 헤드 아래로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 시간이 회전 지연입니다. 회전 지연은 디스크의 RPM, 즉 분당 회전수에 따라 결정됩니다. 7200 분당 회전수 디스크는 1초에 120번 회전하므로 한 바퀴 도는데 약 8.3밀리초가 걸립니다. 평균적으로 반 바퀴를 기다림으로 약 4밀리초가 회전 지연입니다. 디스크 접근 시간을 계산하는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DiskAccessTime 클래스는 RPM과 평균 탐색 시간을 인자로 받습니다. Rotational latency method는 회전 지연을 계산합니다. 60을 RPM으로 나누면 한 바퀴 도는 시간이 초 단위로 나옵니다. 여기에 1000을 곱해 밀리초로 변환하고 2로 나누면 평균 대기 시간인 반 바퀴 시간이 됩니다. Total access time은 탐색 시간과 회전 지연을 더해 전체 접근 시간을 반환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스케줄링 알고리즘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FCFS, First Come First Served입니다. 이름 그대로 먼저 도착한 요청을 먼저 처리하는 가장 단순한 방식입니다. 은행 창구에서 번호표 순서대로 고객을 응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1번 손님, 2번 손님, 3번 손님 순서대로 처리합니다. 뒤에 온 사람이 간단한 업무라고 해서 먼저 처리받지 않습니다. 구현이 간단하고 공정성이 보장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FCFS의 동작을 예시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헤드가 53번 트랙에 있고 98, 183, 37, 122, 14번 트랙 순서로 요청이 들어왔다고 가정합니다. FCFS는 이 요청들을 들어온 순서 그대로 처리합니다. 53에서 98로, 98에서 183으로, 183에서 37로 이동합니다. 문제가 보이시나요? 헤드가 디스크 안쪽과 바깥쪽을 왔다 갔다 합니다. 183에서 37로 가려면 146 트랙을 이동해야 합니다. 이렇게 총 640 트랙이나 이동하게 됩니다. 상당히 비효율적이죠. FCFS 알고리즘을 코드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FCFS scheduling 함수는 요청 리스트와 현재 헤드 위치를 받습니다. Sequence list는 처리 순서를 기록합니다. Total movement는 총 이동 거리입니다. For 루프에서 각 요청을 순서대로 처리합니다. 현재 위치와 다음 트랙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 total movement에 더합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를 해당 트랙으로 갱신합니다. 매우 간단한 알고리즘이지만 앞서 본 것처럼 효율이 낮습니다. 다음은 SSTF, Shortest Seek Time First입니다. 현재 헤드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트랙 요청을 먼저 처리합니다. 배달 기사가 현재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배달지부터 방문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매 순간 탐색 시간이 가장 짧은 요청을 선택하는 탐욕적 알고리즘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 헤드 이동 거리가 크게 줄어듭니다. SSTF의 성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은 요청 목록에 SSTF를 적용하면 53에서 가장 가까운 65로 먼저 이동합니다. 그 다음 67, 37, 14 순서로 처리합니다. 이렇게 하면 총 이동 거리가 236 트랙입니다. FCFS의 640 트랙과 비교하면 약 63%나 줄어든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헤드가 계속 중앙 부근에 있고 새 요청도 중앙에 들어오면 가장자리 요청은 영원히 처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아 현상입니다. SSTF 알고리즘을 코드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Pending 리스트에 처리 대기 중인 요청들을 복사합니다. While 루프에서 pending이 빌 때까지 반복합니다. Min 함수와 람다를 사용해 현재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요청을 찾습니다. 키 파라미터에 거리 계산 람다를 전달합니다. 가장 가까운 요청의 거리를 total movement에 더하고 현재 위치를 갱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처리한 요청을 pending에서 제거합니다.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알고리즘입니다. 이제 SCAN 알고리즘입니다. SCAN은 엘리베이터처럼 동작합니다. 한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그 경로에 있는 모든 요청을 처리하고 디스크 끝에 도달하면 방향을 바꿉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알고리즘이라고도 부릅니다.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는 중이라면 중간에 아래층 호출이 있어도 무시하고 위층만 처리합니다. 맨 위층에 도달하면 그제야 방향을 바꿔 내려옵니다. SCAN의 가장 큰 장점은 기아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헤드가 반드시 디스크 전체를 훑기 때문에 어떤 요청도 무한정 기다리지 않습니다. 최대 대기 시간은 디스크 두 번 왕복하는 시간으로 제한됩니다. 예를 들어 200트랙 디스크라면 최대 400트랙을 이동하는 시간 안에 반드시 처리됩니다. SSTF보다 효율은 조금 낮을 수 있지만 공정성 면에서 훨씬 우수합니다. CSCAN은 Circular SCAN의 약자입니다. 일반 SCAN과 달리 한 방향으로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디스크 끝에 도달하면 방향을 바꾸는 대신 반대편 끝으로 바로 점프해서 다시 같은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SCAN에서 헤드가 막 지나간 위치에 새 요청이 들어오면 거의 디스크 전체를 왕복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CSCAN은 이 불공정함을 해결합니다. CSCAN을 회전초밥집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회전초밥집의 컨베이어 벨트를 생각해 보세요. 초밥이 항상 같은 방향으로만 돌아갑니다. 지나간 초밥을 잡으려면 한 바퀴를 돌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어느 위치에 앉아도 대기 시간이 비슷합니다. CSCAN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청의 위치와 관계없이 대기 시간이 더 균등해집니다. 이것이 CSCAN의 핵심 장점입니다. SCAN 알고리즘을 코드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요청들을 현재 위치 기준으로 분리합니다. Lower는 현재보다 작은 트랙들, upper는 현재보다 크거나 같은 트랙들입니다. 위로 이동한다면 upper를 먼저 정렬해서 순서대로 처리합니다. 디스크 끝에 도달하면 total의 거리를 더합니다. 그 다음 lower를 역순으로 처리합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처럼 한 방향으로 가다가 끝에서 방향을 바꾸는 동작을 구현합니다. LOOK 알고리즘은 SCAN의 개선 버전입니다. SCAN은 항상 디스크 끝까지 이동하지만 LOOK는 해당 방향의 마지막 요청까지만 이동합니다. 영어로 look ahead, 앞을 살펴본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위로 이동 중인데 183번 트랙이 가장 높은 요청이라면 199번까지 가지 않고 183번에서 바로 방향을 바꿉니다. 불필요한 이동이 줄어들어 효율이 높아집니다. CLOK는 CSAN의 개선 버전입니다. 마지막 요청 처리 후 디스크 끝까지 가지 않고 바로 반대편의 첫 번째 요청으로 점프합니다. 점프 거리도 줄어들고 전체적인 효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현대 운영체제가 LOOK 또는 CLOK 계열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리눅스 커널에서도 이 방식이 기본으로 채택되어 있습니다. LOOK 알고리즘을 코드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SCAN과 거의 동일하지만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SCAN에서는 디스크 끝까지 이동하는 코드가 있었는데 LOOK에서는 그 부분이 없습니다. Upper 리스트를 처리한 후 바로 lower 리스트를 처리합니다. 디스크 사이즈 -1까지 가는 코드가 제거된 것이 핵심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상당한 효율 향상을 가져옵니다.
각 알고리즘의 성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요청 목록에 대해 FCFS는 640트랙, SSTF는 236트랙, SCAN은 약 332트랙, LOOK는 약 299트랙을 이동합니다. 숫자만 보면 SSTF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SSTF는 기아 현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효율과 공정성의 균형을 고려해 LOOK 계열을 많이 선호합니다. SSD에서는 디스크 스케줄링이 어떨까요? SSD는 플래시 메모리 기반이라 기계적인 탐색이 없습니다. 어느 위치의 데이터든 거의 동일한 시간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스케줄링 알고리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리눅스에서는 SSD의 NOOP, 즉 No Operation Scheduler를 권장합니다. 그냥 들어온 순서대로 처리합니다. 다만 I/O 요청 병합 같은 최적화는 여전히 유용합니다. 실무에서 디스크 스케줄링을 어떻게 적용할까요? 리눅스 커널은 CFQ, 데드라인, NOOP 등 다양한 scheduler를 제공합니다. CFQ는 Completely Fair Queuing의 약자로 일반적인 데스크톱 workload에 적합합니다. 데이터베이스 서버처럼 응답 시간이 중요한 환경에서는 데드라인 scheduler를 사용합니다. SSD를 사용하는 시스템에서는 NOOP이 효율적입니다. Workload 특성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디스크 스케줄링의 핵심 알고리즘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디스크 구조와 접근 시간의 개념부터 시작해서 FCFS, SSTF, SCAN, SCAN, LOOK, CLOK까지 다양한 알고리즘을 배웠습니다. 이제 직접 코드로 구현해 보시면서 각 알고리즘의 차이점을 체험해 보세요. 감사합니다.